40페이지에 있는 밸브 개폐 시기라는 내용부터 이어나가도록 합시다. 밸브가 열리고 닫히는 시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요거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행정별로 나누어서 보도록 하죠. 자, 흡입입니다. 자, 흡입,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 내려오면서 혼합가스를 당겼다가 그 다음에 압축, 자, 그 다음에 폭발, 반바퀴, 자, 그 다음 배기입니다. 자, 배기, 요 타이밍이요. 자, 지금 무슨 말이에요? 배기하는 과정에서 배기 밸브가 채 닫히기도 전에 흡기 밸브가 약간 미리 열려줍니다. 자, 보세요. 자, 흡입, 압축, 폭발 다음에 그 다음에 배기 올라갈 때 배기 닫히기 전에 흡기가 같이 열려요. 배기 밸브가 닫히기 전에 흡기가 열린다는 얘기는 밸브 둘이 동시에 열려 있는 구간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밸브가 둘이 동시에 열려 있는 구간을 뭐라고 하느냐? 밸브 오버랩, 겹치는 거. 그래서 밸브 오버랩 혹은 정의 겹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밸브 오버랩과 정의 겹침은 배기 밸브 닫히기 전에 흡기 밸브를 약간 미리 열어줌으로써 새로운 혼합가스가 들어와서 어떻게 타고 남은 배기가스를 빨리 내보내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와류를 일으켜가지고 연소 효율도 굉장히 높일 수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일정의 밸브 오버랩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회전수가 아주 느리다고 가정하게 되면, 자, 내려와서 배기 밸브가 닫히기 전에 흡기 밸브가 들어와서 미리 들어와서 쓸고 나가버릴 수도 있다고요. 쓸고 나가는 게 뭔데? 안 탄 혼합가스잖아요. 연료가 들어있잖아요. 안 탄 연료가 그냥 나갈 수도 있다라고요. 그래서 엔진의 회전수가 좀 빨라질 때는 어떻게 한다? 이 오버랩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엔진의 회전수가 느린 공전이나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밸브 오버랩이 오히려 어떻게 연비를 떨어뜨리는 효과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밸브 오버랩을 상황에 따라서 좀 조절할 수 없을까라고 해서 처음에 이제 고안을 한 게 뭐냐면, 여기 캠 있죠, 캠. 여기 있는 캠을 이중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캠을 하나의 캠을 옆에 하나 캠을 더 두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캠을 하나 더 둬서 옆에 튀어나오는 부분을 다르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노즈 부분을 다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캠을 밀어가지고 요 캠을 쓰기도 하고 뒤에 캠을 쓰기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노즈가 지나오는 부분이 지금 여기서는 열려지만 만약에 이 뒤에 캠을 밀어서 쓰게 되면은 열리는 부분이 어떻게 된다? 조금 더 뒤로 delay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한다? 배기 밸브 확실히 닫히고 나서 열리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즉 밸브 오버랩을 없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움직이면서 앞에 캠을 쓰느냐 뒤에 캠을 쓰느냐 이거 움직이면서 오버랩을 제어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캠을 두 개 놓고 앞에 캠 쓸래 뒤에 캠 쓸래, 그래서 오버랩을 줄래 말래 그걸 결정할 수 있는 방식이 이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방금 얘기했던 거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밸브 오버랩 정의 겹침이 뭔지 정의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배기에서 흡입 행정 넘어갈 때, 즉 배기 밸브 닫히기 전에 흡기 밸브를 약간 미리 열어가지고 같이 열려있게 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밸브 오버랩이라고 한다. 혹은 정의 겹침이라고 얘기를 한다. 얘를 왜 둔다고? 배기가스, 잔류한 배기가스 빨리 내보내고 다음 행정하기 좋고요. 그리고 이제 혼합기의 와류도 적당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연소 효율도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회전수가 느리다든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어떻게 쓸고 바깥으로 나가버릴 수도 있다고. 밸브 오버랩이. 그래서 오히려 회전수가 낮을 때는 밸브 오버랩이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제어하면 좋겠다라는 게 오늘 지금 배워야 될 전체적인 전반적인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요렇게 밸브 개폐 시기를 줬을 때 어떻게 밸브 오버랩을 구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라는 거죠. 자, 조건이 뭔데? 흡입 밸브 열림 시점과 그 다음 뭐야? 흡입 밸브 닫힌 시점을 두는 겁니다. 그럼 임의로 그림을 그려보지요. 자, 어떻게 그림을 그려볼까요? 일단 눈에 잘 띄게 노란색으로요. 요렇게 해볼게요. 자, 요렇게. 상사점 뭐라고 한다? TDC. 하사점을 뭐라고 한다? BDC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 상태에서 흡기 밸브는 시원하니까 파란색으로 할게요. 흡기 밸브가 언제 열린다? 상사점 전 15도예요. 즉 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봤을 때 피스톤이요. 상사점 전에 몇 도 오기 전 몇 도에 15도에 열린다고요. 자, 그리고 언제 닫힌다고요? 하사점 후. 자, 이게 열린 거예요. 열려가지고 쭉 돌다가 여기 하사점이죠. 하사점 몇 도 후 30도, 여기 30도에 닫힌다고요. 그러면 크랭크 축이 상사점 가기 전에 열리고 흡기 밸브가 그 다음에 어떻게 이 흡입 팽창에서 다 열리겠죠. 그리고 산다 뒤에 요만큼이 더 움직여서 닫힌다고. 자, 그리고 배기 밸브예요. 배기 밸브. 배기 밸브는 언제 열린다고요? 하사점 전 35도예요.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배기 열받을 거니까. 자, 하사점 전 이렇게 갈 거니까 하사점 전에 몇 도? 35도에서 열립니다.
열리죠. 그리고 언제 닫혀? 배기 밸브는 언제 닫혀? 상사점 후 12도. 자, 이렇게 쭉 열렸다가 상사점 지나서 몇 도에 여기 있는 요쯤에서 여기 12도에서 닫힌다. 그럼 얼마만큼? 요만큼이 열려 있는 거죠. 그러면 요렇게 그림을 그리고 보면 문제가 너무 쉬워요. 자, 뭘 물어봤는데 흡입 밸브 열려 있는 동안 크랭크 축이 회전하는 각도를 구할 수 있겠니? 당연히 구할 수 있죠. 몇 도? 15도. 맞잖아요. 더하기 반원 몇 도? 180도 더하기 몇 도? 30도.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 총 몇 도? 225도가 됩니다. 자, 배기 밸브 역시 열려 있는 동안 크랭크축 회전하는 각도 구할 수 있겠어? 구할 수 있어. 몇 도? 35 더하기 180 더하기 얼마? 12 하면 되잖아. 그럼 몇 도인데? 227도야. 그러면 너 밸브 오버랩 구할 수 있어? 구할 수 있어. 밸브 오버랩. 파란 거 빨간 거 같이 열려 있는 거. 자, 파란 거 빨간 거 겹쳐 있는데 요 위에 겹쳐 있네. 맞잖아요. 몇 도? 15도 더하기 12도 27도. 그래서 27도라고. 여기 겹치지 않았니? 여기도 겹쳤잖아요. 자, 생각해 보셔야 돼. 뭘 생각해 봐야 된다? 자, 흡입, 압축, 폭발, 배기. 네 가지 행정할 동안 크랭크축이 몇 도 돈다? 두 바퀴 돈다. 몇 도예요? 총 720도입니다. 근데 720도를 여기는 평면이죠. 평면이 몇 도? 360도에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데? 자, 흡입이죠. 이거 아까 방금 그림 그렸던 그 내용입니다. 자, 흡입할 때 어떻게 흡기밸브 열리죠? 압축할 때 닫혀 있어. 폭발할 때 닫혀 있다고. 압축 폭발은 그냥 돈다고요. 이걸 무시하고. 그러니까 한 바퀴는 흡입일 때 요거는 제대로지. 압축일 때 무시, 폭발일 때 무시죠. 그 다음 여기가 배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실제는 뭐야? 흡입, 압축, 폭발, 배기 두 바퀴를 한 바퀴에 나타내기 때문에 뒤에 밑에서 겹치는 구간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뭐야? 배기 행정 끝나고 흡기밸브 열리는 요 구간만 뭐야? 오버랩이라는 거예요. 두 바퀴를 한 바퀴에 나타냈으니까 밑에는 겹쳐 보이는 겁니다. 실제 겹쳐 보이는 건 뭐다? 위에만 겹쳐 보인다라고요. 그래서 밸브 오버랩을 구하라고 하면 위에서 겹치는 구간인 15 더하기 12 해서 몇 도? 27도가 뭐가 된다? 밸브 오버랩이 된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괜찮죠? 어렵지 않아요. 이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문제냐? 자, 가변을 하고 싶어요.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원래 기구학적으로 본다라면은, 자, 보세요. 기구학적으로 본다라면 얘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즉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움직이게끔 연속으로 해놓게 되면 보세요. 크랭크 축에도 어떻게 기어를 집어넣죠? 앞에 이렇게 기어를 집어넣죠.
이런 식으로 크랭크축 sprocket 기어 들어가잖아요. 요 앞에. 그리고 캠축에도 뭐다? 얘 입수 두 배죠. 캠축에도 이렇게 기어 들어간댔잖아요. 앞에. 기어 이렇게 들어가요. 기어 들어가서 여기 뭐 벨트나 체인이 이렇게 걸린댔죠. 타이밍 벨트나 타이밍 체인이 걸린댔잖아요. 그럼 생각해봐요. 내가 얘를 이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 정해져 있을 때, 자, 멈췄어요. 멈춰가지고 얘를 딱 고정시켜가지고 얘를 움직일 수 있다 없다? 못 움직여. 묶여있으니까. 얘를 딱 고정시켜 얘 움직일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버랩이 결정이 됐잖아요. 그럼 오버랩이 결정이 돼서 지금 이렇게 이 오버랩은 제어할 수가 없어요. 원래는 기구학적으로. 근데 어떻게 한다? 회전하는 뒤에 캠축이 쭉 있으면은 이 캠축을 어떻게 약간 유결 둬가지고 앞뒤로 움직여가지고 앞에 캠 쓸래 뒤에 캠 쓸래라고 해서 약간은 움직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캠을 움직여가지고 움직인 캠으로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캠 두 개 있죠. 이중 캠. 여기 캠도 있고 여기 캠 있고 여기 노즈 여기 노즈예요. 그래서 이쪽 노즈를 쓸래 이쪽 노즈를 쓸래에 따라서 어떻게 열리는 시점을 다르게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캠을 오버랩을 줄래 말래 단순히 두 가지로 결정하는 방식을 뭐라고 한다? VVT라고 얘기합니다.